네, 저에게 지구촌이란 한마디로 말하면 감사였던 것 같아요. 제가 1998년도 신학교 3학년 때 지구촌교회에 왔거든요. 교육전도사를 시작으로 해서 지난 20년간 교회에서 사역을 이렇게 섬길 수 있었습니다. 이동원 목사님의 주옥 같은 말씀을 들으면서 제가 영적으로 자랄 수 있었고요. 또 진재영 목사님, 최성원 목사님 같은 영적인 거장들을 통해 제가 목회를 배울 수가 있었습니다. 또 하나 감사한 것은 스테반과 같은 훌륭한 성령 충만한 우리 촌장님들과 함께 동역할 수 있었다는 것이 정말 감사했고요. 또 잊을 수 없는 감사가 있다면 우리 젊은이 교역자들의 동역입니다. 우리 귀한 목사님들, 전사님들과 동역하면서 따뜻한 우정, 또 그분들의 그 격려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구촌 교회를 생각하면 한마디로 감사란 단어가 생각이 납니다. 좋은 스승이었다고 생각이 됩니다. 청년들이 저에게 목사님의 말씀과 양육과 훈련을 통해서 제가 대학 때부터 자라고 이렇게 성장했습니다. 이런 피드백을 저에게 많이 해줍니다. 제가 그런 피드백을 들을 때마다 참 감사한 일인데, 사실 청년들이 저에게 좋은 스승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왜 그러냐면 제가 사역을 정리하면서 제가 대학 때 읽었던 한 시인의 문구가 생각이 나더라고요. 박노해라는 시인이 있는데 그 시인이 이런 얘기를 합니다. 키 큰 나무 숲을 지났더니 내 키가 커졌다. 깊은 강물을 지났더니 내 혼이 깊어졌다. 그러니까 시인이 수많은 사람들을 만나면서 자기의 영적인 키가 커지고 내면이 더욱더 성숙해졌다, 이런 고백이거든요. 근데 제가 우리 청년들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함께 동역하고 또 말씀 안에서 교제하면서 제가 말씀의 칼날을 갈 수 있었고 제가 성장할 수 있었다고 생각해요. 청년들에게 도움을 주기도 했지만 우리 청년들이 저를 영적으로 키워준 거죠. 예, 사실 좀 요즘 개척이 어려워서 제가 이렇게 개척을 바로 할 거라는 생각은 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그냥 하나님의 때가 되면 부임을 받고 담임 목회자로 건강하고 또 지구촌 교회와 같은 복음적인 교회를 세워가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요. 지방에 있는 어떤 성도님들이 굉장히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그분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본인들이 영적인 고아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아무도 자기를 돌봐주는 사람이 없대요. 그러면서 막 힘들고 어려운 이야기를 막 하시면서 우는 거예요. 근데 제가 돌아와서 기도를 하는데 계속 울고 있는 그 성도님들, 그들의 그 부르짖음이 계속해서 생각이 나는 겁니다. 기도 중에 하나님께서 네가 저 영적인 고아라고 생각하는 성도들의 영적인 아비가 되어주면 좋겠다, 저들의 목자가 되어주면 좋겠다 라는 마음의 부담을 하나님께서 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 중에 하나님의 부르심이라 생각하고 그 콜링 앞에 나아가게 된 것입니다. 나주라는 곳은 저도 한 번도 가본 적이 없고 아무런 연고 없는 곳에 제가 지방에 나아간다는 것이 큰 부담이었지만, 제가 이렇게 마음의 결정을 하게 되면서 네가 이렇게 좋은 교회에서 많은 사랑을 받고 은혜를 받았으니까 이제는 네가 가서 받은 은혜를 좀 흘려보내고 나눠주면 좋겠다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은혜의 빚진 마음을 가지고 제가 개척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예, 우리 딸 주아가 할머니에게 쓴 편지가 있는데요. 할머니에게 이런 편지를 썼대요. 할머니, 이제 우리 부르심 따라 나주로 나아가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얼마나 웃었는지 몰라요. 예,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의 그 부르심을 따라 나주로 나아갑니다. 두 가지 기도 제목을 좀 드리고 싶어요. 첫 번째는 나주 글로벌 교회를 개척하는 준비 과정 가운데 선하신 하나님의 도우심이 있도록, 또 이 교회를 통해서 건강하고 복음적인 교회가 세워져서 호남 복음화의 그 비전을 이루어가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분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주와 주원이가 나주에 잘 정착하고 또 아내와 제가 성령 충만함으로 우리 교회와 성도들을 사랑으로 잘 섬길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기도로 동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여러분 정말 보석 같은 너무나 훌륭한 우리 대학 청년들을 제가 떠나서 이게 간다는 것이 저에게도 인간적으로는 너무나 커다란 슬픔이고요. 여러분만 생각하면 정말 감사하고 또 여러분들의 얼굴을 보면 저도 마음이 정말 먹먹하고 눈물이 납니다. 하지만 우리가 더 큰 관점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어떤 동역자로 생각해 주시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저에게 주신 그 사랑 또 격려 평생 잊지 못할 겁니다. 제가 나주에 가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잊지 않고 또 기도하겠습니다. 또 여러분에게 부끄러움이 없는 그런 리더가 될 수 있도록 정말 하나님 앞에 부끄러움이 없는 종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청년들 지금 힘든 시간들을 지나고 있는데 여러분 힘내셨으면 좋겠고 하나님께서 반드시 선한 길로 여러분의 길을 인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힘내시고 화이팅 하시면 좋겠습니다.